아이고, 목사님. 내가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맞아요.
아, 예, <laughs> 예,
아이고, 오랜만이네, 오랜만. 가만히 있어.
아, 예.
이리 앉으십시다. 내가 시원하니까 우선 앉았다가.
아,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나와 계시네.
<laughs>
어, 어,
집안이 더 시원한데 답답해, 우선.
예.
그러니까.
어, 어.
우선 저 인사는 하고 나올게요.
앉아보세요. 예.
이거 사모님들.
아이고, 영광이 식사를 이렇게 하는 바람에 내가 아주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laughs> 내가, 내가 뵙고 싶었다.
아이고.
보고 싶었다.
아이고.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냥 그 사진만 봐도 흐뭇해가지고.
예.
<laughs> 반가워요.
오빠 됐어요.
네, 그럼요. 예, 예,
이 옷이 거기서도
아, 아,
예,
이쁘더라.
그래요.
어, 너무 이뻐.
내가, 내가 사모님도 똑같은 걸 샀다는 거지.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싹
아유, 아유, 이렇게 또.
쌍, 쌍둥이 같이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아, 아니, 너무 이뻐.
어, 아,
다른 거보다도 이게 제일, 제일 이쁘더라고. 아,
안에 같은 햇빛이 막 들어가지고.
예,
아유.
예, 맞아요.
네, 그렇네요.
몸, 저하고 사이즈를 똑같은 거 샀어요.
거의 비슷해.
어, 글쎄, 그럴 것 같아서 사이즈를 똑,
어, 어, 내가 요새 날,
와.
어, 사, 예, 그래서 똑같은 거.
날씬해져가지고. 아유, 선물을 이렇게 똑같은 걸로 쌍둥이
어,
오.
같이.
어, 요, 요거는 목사님 선물. <laughs> 요거는 메트로폴리탄 저
아유,
우와.
뮤지엄에 가서, 어, 뮤지엄에
세상에.
아.
가서 목사님, 예,
아이고.
아유, 너무
설교하시고 뭐 그럴 때 매시라고 넥타이예요.
예. 메트로,
세상에.
넥타이.
메트로폴리탄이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뮤지엄에 가서.
아이고, 이렇게 정말.
와.
요거는 소금.
음. 아, 소금.
<laughs> 어, 요거, 어, 그거 아니,
어, 담아놓고 쓰면 되겠네.
대단들 하시네.
열어놓고 이렇게 쓰고.
요거, 요, 아니, 어, 이거 이렇게 갈아서
아, 대단들해.
음.
쓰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게 여기 있어.
아, 어,
그래서 거꾸로 해서
와.
<laughs>
어, 그렇구나.
이렇게 이렇게 가는.
와, 또 아주 화려한 넥타이네.
예, 예, 젊으시라고.
아, 정말.
예,
이야, 이건 뭐 현대판이네.
아유.
예,
이야, 이런 걸 못 배우셨지.
예,
딱 정해진 것만.
아, 아, 이,
예,
응.
이건, 이거는, 이건, 이거는 패턴이
역시, 역시 멋쟁이.
어.
응.
뮤지엄에 있는 거거든요.
오,
어.
거기는 뮤지엄에 있는 것만 팔아요.
음,
그, 그, 예, 예.
아, 뮤지엄에 있는 거.
뮤지엄 그 스토어에서.
어.
그, 거기서만 팔아.
음, 요즘에서도 그래도 이거 작품으로 나오는 건가 보다, 그지?
딴 데서는 안, 안 팔아. 네, 네, 맞아요. 네, 뮤지엄에서, 뮤지엄에서 있는 것들.
응. 그러니까 거기서만 팔.
그래도 뭐, 힘이 좋아가지고 다니니까 조금만.
글쎄 말이야, 아유.
<laughs> 그래 말이야.
말짱하시네. 나만 이렇게 집에 있는 나만 이렇게 쪽 빠지고.
예.
멜론 먹었다가 막 배탈이
예.
세상에 어쩌러.
나가지고 혼났어요.
음.
메론 잡섰다가, 어.
와, 나 저, 박 교수는 그 노천에서 노래를 하는데,
어, 타니 멜론을 갑자기 먹어서 병원에 가서
예.
그, 그 어디 저,
씨티 좀 해놓고는 추운데
아유.
노천이더만 거기가.
아, 예, 예, 예. 그, 저, 우리
와, 거기서 어떻게 소리,
생각이 없어서 물 마시고 싶어가지고
딸아이 다니는 학교 노천강당.
노천이 노천.
예, 예.
그래갖고 나
어떻게 그렇게 소리가 나는지, 와.
좀 많이 앉으세요.
예.
아, 예, 예.
<laughs>
아유, 내가 오늘은 너무 바빠갖고.
아, 아, 예.
그- 그런 데서 노래하기 힘들잖아요, 그거.
어유, 잡혔나.
아, 소리가 퍼지니까.
터져보니까. 어.
예.
아유, 이 심방서는 때도 시도 없이 갑자기 노래하는 가사 다 잊어버리고.
예, 그 뭐,
<laughs> 준비도 안 했는데.
아니, 그런데 그 목소리가 어떻게, 목소리가 그렇게 나올 수 있는지.
준비하고 간 게 아니고. <laughs>
아니, 글쎄, 이 사람은 뽀득하면 나한테 그런다고요.
음, 음, 예.
내가 이제 이 다음번에는
예.
자랑하고 싶어 그렇지 뭐.
사양하겠 해야지.
<laughs>
<laughs> 어, 이리 앉으세요.
아, 예, 예, 예. 아유, 꽃이 폈을 때 너무 예뻤겠네.
지금 이제 또 우리 고령농장에 가는 길입니다.
아, 농장에.
예.
예.
그 이제 오다가 저기 교회 농장 갔더니, 아, 보기 좋던데요.
어,
예.
요즘 저, 저 장룡 형제가 아주 정성 들여서 갖고 있으니까.
아,
예, 예. 그, 저, 교회하고 합작입니다.
아, <laughs> 그래.
예.
맞아. 아유, 거기, 그, 저기, 물도 잘 해놨대요, 보니까.
음,
이번에 가보니까.
뭐 잡초 뽑고 뭐 동원해가지고.
예. 그 마침 저
<laughs>
세상에.
권혁재 형제 만났더니, 아, 이 사람 농, 어, 그 농사 해본 경험이 없다는데 너무 잘 짓고 있어요.
어, 거기도 있지. 어,
그러니까 정성이 들어가면 꼭 결과가 있는, 예, 땅은 정성 쏟은 대로 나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거짓말 안 한다고.
음, 그래도 저 시골 사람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눈으로 본 게, 본 거 있지, 다.
예, 보고, 예, 자랄 때 이제 본 건 있네.
그럼 잘할 때 본 거 있어요.
우리 산에 가니까 우리는 엉망이에요.
음. <laughs> 잡초.
<laughs> 잡초가 그냥 자라가지고, 아이고, 오꾸라는 어디 간데 언데 없고.
예.
<laughs> 아이고, 참.
잡, 농사짓는 잡초가 제일 어렵다더라고.
맞아요. 잡초하고 싸움, 싸움이지, 씨름이야.
예, 거기가 막 제초제 뿌리고 그런 거죠.
예.
아,
저희는 이제 그, 그 골짜기에 화학 약품은 일체 소- 이제 쓰지 않으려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무공해구만.
예, 그 뭐 별난 거 다 살아요.
음,
거기 야생동물이 많이 살아요.
음.
밤에, 밤에 이렇게 보면, 뭐, 야생동물이 많이.
뭐 먹을 거 심으면 다 따먹을 건데, 그러면?
예. 근데 이제 해마다 우리 그 영농비 본전도 안 나와요.
맞아요. 예.
어, 그렇지 뭐. 고구마 같은 거 심어놓으면요,
<laughs> 예.
보험,
하룻밤에 싹쓸이 해버려요.
예.
맞아요. 우리 거기 한 번은 그걸 지금 쳐놨거든요. 거기 상추 심고 뭐 그런데 희원이가 와가지고 그동안
음, 음,
이제 그동안 물 주고
어, 물 주고 뭐 하느라고
음.
고생 많이 했는데 <laughs> 혼자는 역부족입니다.
했는데, 응.
<clears throat> 부족이.
예.
짐승들은 혼자 안 다니고 떼거지로 온다고요, 그게.
네.
그 이상하게, 예, 데리고 와요.
식구들 데리고. 예.
이 바깥으로 막 하룻밤에 싹 갈아엎으면 한 개도 안 남아요.
예.
그 짐승이 와버리면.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한 개도 안 남아요.
한 번은 아마 들어왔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뜯어먹은 것 같아요.
고구마, 뭐, 무, 뭐 이런 거 하면은 뭐, 싹 그냥, 예, 하룻밤에만 싹.
맞아요. 예. 고구마는 특히 멧돼지가 좋아해요.
좋아하죠.
산돼지가.
뭐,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네, 너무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는 고구마 안 심어요. 감자도 안 심고 거기는 우리는.
못 심죠. 그죠?
네. 다 이렇게 폐차합니다.
그래도 이제 그 엉터리로 농사해도 우리가 얻는 게 참 많아요.
<laughs>
예. 뭐 어, 건강에 도움이 된 거는 말할 것도 없고.
새들도, 새들도 뭐 먹는데 보면 처음에 혼자 와요, 혼자. 근데 자꾸 사람, 이제 새들 데리고 와.
맞아요. 예, 예, 친구
예.
<laughs> 그래가지고 떼거지로 와갖고 싹 먹어보면 한 개도 안 남아요.
데리고 와요. 맞아요. 예,
까치들.
예.
벌써 뭐 씨 심을 때 와가지고 기다립니다. <laughs> 그 여, 염치가 없어요.
뭐 위에 산 꼭대기 올라서 산 꼭대기 가서 이렇게 보잖아.
아유.
그러면서 자기 친구들 불러놔. <laughs>
제주도 그 앵두나무를 심어놨더니 그만큼 해갖고 많이 늘었어요. 매일 만져보면 아직 조금 덜 익었다, 조금 덜. 딱 따먹을 때 그때 따와요.
네, 맞아요.
그래갖고 싹 먹어. <laughs> 그러니까 그 덜 익었을 때
예.
예, 따야 돼.
이제 모기장을 치든지 뭐 안
예.
아, 아, 목이다.
하면 못 먹어요. 딱 맞춰가지고 그냥.
음.
그러니까 한 놈이 와서 먹어보고 다 됐다 이러면 막 <laughs> 온가 봐. 아유.
그 저 뉴욕 교회 저희가 그 일 호 집회 갔더니 그 목사님을 모두 그리워합니다.
음, 글쎄. 음. 그래.
<laughs> 목사님 만나러.
아이고.
예. 옛날엔 자주 가셨던 모양이대.
갔지요. 일 년에 두 번씩 가잖아요.
아,
음.
아, 그러셨구나.
뉴욕 교회 안에서 내가 미국 갈 일이 있으니까.
예.
예, 거기 있는 바람에 이제 뉴욕도 가게 되니까 또 다른 데도 가게 되고 그래서
음, 네.
음,
<clears throat> 아메리카 대륙으로 누비고 다녔죠.
그 이제 교회가 좀, 예, 예.
<laughs> 아이고, 저,
지금도 우리 이번에 장로님 보니까 그 저 가만 앉아 계시기만 하면 돼요.
음,
<laughs> 아무것도 할 일이 없어. 그 뭐, 그 저 항공사에서 얼마나 잘해주는지.
음,
그러겠죠, 잘해주지.
예.
가는 거는 문제가 없겠는, 없겠군요. 가서 집회하는 게 문제지.
음,
예, 예, 예. 가고 오고 하는 건 문제가 없어요.
<laughs>
아이고, 뭐 너무 잘해줍디다.
글쎄 말이에요.
와, 음.
난 이렇게 빨리 들이닥치실 줄은 모르고, 야, 그럼 며칠 전에 거기 타셔가지고 사진을 찍었어.
음.
아니, 십육 일 날로 생각하고 있었고요.
빨리 오시는 건데
예.
십육 일, 그런데 오늘이 십오 일이네요.
도착하셨을까? 저걸
예, 예, 예.
<laughs>
<laughs> 상상하고 있는 거야
예.
아,
그냥.
예.
아유 참.
아, 그 노인들 어떻게
아니, 근데 저, 그 댓글 다신 거 보고 하루도 지체할 수가 없더라고.
아유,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아니, 그냥 짱짱하게 돌아오셨죠?
네. 어저께는 고령에 같이 나갔었어요. 어제 잠시, 잠시나마.
저런.
오늘도 와서 지금 차 안에서 주무시고 계셔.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깊이
지금 막
예.
잠드셨어.
도착하셨구나.
예?
지금 막 도착하셨어.
예, 예.
구십 몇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다섯. 만으로.
어, 와, 많아.
한국 나이로 구십육.
근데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구십육 하셨네.
어.
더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도 더 좋아지고 그 다음에 어제 하루 종일 떠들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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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말문이 터져가지고.
막 올라가시잖아. 차로 이제는 이래.
음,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노인들이 외로운 게 병이야, 외로운 게.
예. 음, 바로 이제 그 말씀이 마, 그
예, 예.
아, 괜찮아요.
정답이에요.
먹었어요.
외로우니까 막
예,
먹었어요. 어, 아니.
멀리도 돌고, 예.
예.
우리가 오늘 아침을 굉장히 늦게 먹었어.
음.
열한 시쯤 먹었어.
어,
<laughs>
아침 뭐
어, 그래도 뭘 좀,
예.
샤워하고 뭐, 어, 그러느라고 늦게.
어, 그래도 뭘 좀 잡수면 해서.
아니, 아니, 전혀. 아, 괜찮아.
그리고 이제 지금 고령으로 바로 떠나야 돼요.
아유, 고름까지 피곤한데.
왜냐하면 그저 오크라시 물에 담가 놓은 거
어,
어.
응, 그거만 신고, 신고 올라고.
좀 이제 가서 신고 와야 돼요.
어.
그 엄마 오늘은
예, 예.
발화시켜가지고 해야 되는구나.
이제 어, 어제 와가지고
돌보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어머니 모시고
어,
그래도 이제 한 번 더 제가 기회를 주려고 <laughs>
나왔는데 주무시는 거야.
그럼 어제 도착했어?
어.
예, 어제 도장.
늦게? 어, 다행이다.
우리는 몇 개 심어놨는데 뭐 다.
아, 잘 안 됐다면서요.
열두 알을 심었는데요.
네.
나는 그래도 많이 핀 거야. 서른 몇 개, 마흔 몇 개 심었는데 하나도 안 나왔대.
어, 어. 어, 그런데
아직 조금 더 있어야 나오나? 근데 나는 두 개 나왔는데 아우
어,
조금 더 기다려보세요.
잘 됐다고 막 이렇게 가보니까 아이 요거 언제 벌레가 모가지를 똑똑 다 따먹어서 가, 줄기만 남겨놓고
누가 분질렀던가?
어머나, 어떡하지?
그럼 <clears throat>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나와서 아이고 됐다 얼른 옮겨 심었는데 고기는 근데 이파리가 하나 나오고 이제 또 하나 이렇게 나오려고 그래.
어. 어.
하나만 살았어.
그거 그러면 또 나머지 나올지도 몰라요. 그냥 놔둬.
근데 그 저기 교회에도 많이 심어 심었는데
어, 맞아. 우리도 세 개밖에 안 나왔어.
제가 저 오면서 이제 가보니까
나왔나 몰라요. <laughs>
나와서 김치.
부지런한 농부는 올라오고 <laughs> 안 부지런한 농부는 어,
어, 이게 초기 나오기가 힘들대요.
네, 맞아.
그 거기서
어.
서울에서 저
그러더래요.
어, 어. 이게 김치현
고추를 심어보니까
예,
목사님은 열 포기가 나왔어.
이제
<laughs> 많이 나온 거야.
어, 안 나왔다더니
아니, 열
연탄재 모아놓은 것을
많이 나왔네.
포기가 나왔어. 어, 많이 나왔어.
무더기로 만들어갖고 밭을
어, 그게
많이.
만들었잖아요.
실내잖아.
예,
어.
따뜻하고.
거기다 고추를 심어놓으니까
예, 예.
우리 몇 개 좀 달라고 그래야 되겠다.
처음에 잘 자라요.
어, 어,
요만큼 자라니까 똑깍 부러지고 똑깍 부러져.
아니, 이걸 우리가 미국에서
어.
아이고,
벌레가 와서
그래가지고 씨를 새로 또 사왔대.
아,
아, 그 희한하대.
새로 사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더울 때 심으면 되니까.
예.
그렇지.
어, 어.
그래서 새로 사왔는데 사, 사모님 좀 몇 개 드리고.
우리 몇 개
아, 그러니까 갔다가
응.
세상에.
좀 늦어도
응,
어, 지금
어, 새로 오겠습니다.
응.
그러니까
아니 아니 지금 우리 차 안에 있잖아. 씨가. 씨가.
C,
아니, 그, 저, 나온 거죠.
어, 씨가.
C보다는 옮겨 심는 게
그게 왜, 어,
아,
낫습니다.
옮겨 심는 게 잘
아, 어, 옮, 옮겨 심는 게?
어, 어.
돼.
그런데 우리 옮겨 나, 나온 걸 얼마 없잖아, 우리.
아침에 저, 이 권혁재
몇 개 나왔어.
세 개 나왔어요, 교회.
그 밭이 농사가 하도 잘 돼가지고
아니, 더 멋있고.
노래를 몰라.
이번 저희가 미국에서 사가지고 왔거든요.
아, 찾아보니까 어떻게 나오는지
새로 이제 여러 가지를.
어,
보이지가 않아. 그 풀 때문에.
그런데 조금씩 제가 씨앗을 드렸어요.
어,
그 농사를 잘 지으니까 제가 주고 싶더라고.
어, 음.
누구?
권혁재.
네, 네.
어, 혁재가 잘해요?
예, 그 뭐 밭이 얼마나 보기 좋은지.
너무 잘 지어놨어.
아, 원래가 농사
농촌 출신이.
근데 자기는 이제 생초보라고 농사꾼이냐고 물었더니, 예.
음, 농사는 안 했겠죠.
깐깐한가 보다.
음.
예.
그리고 아니면 위치가
그래서 이제
음.
어, 토양이 좋은.
아, 예.
맞아.
사람 보니까 밤에 글만 읽고.
그러면 요새 글 쓰신 분인가?
예, 예.
예, 맞아, 맞아요.
어, 손 한번 잡아봐요.
<laughs>
내가 저 글 탐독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많이 닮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난 누구신가 했는데 나중에 짐작은 했어.
아니, 나 한번 올려야 되겠는데.
<laughs>
아, 예.
아, 예.
광길이 동기동창이에요.
아, 아,
아, 광길이, 신광길이.
그래서 어렸을 때 그 집에 우리
예. 아,
여기 앉으세요,
맨날 놀러 갔어요.
아,
이쪽에.
그래서
그러시구나.
아니, 더워.
어머니도 잘 알고
아, 그러시구나.
더워.
어머니가 밤낮 가면 밥 해주시고.
어,
아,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집에 그냥 밤낮 가서 마, 막걸리 사고 막걸리 먹고 <laughs> 밤낮 놀고 그랬죠.
아, 좀 시원하게. 아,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세상 좁네.
<laughs> 예.
아,
그 동일 형님도 저- 제가 우리가 알았어요 옛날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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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가 좀 무서워하긴 했는데 <laughs> 그래도
아,
<laughs> 예, 그놈이 좀
예.
험상궂죠.
호랑이상이지.
험상궂죠.
예.
풀을 풀어야 돼.
<laughs> 예.
<laughs> 노래하면서.
예.
이번에 저 대원 모집 좀 합시다.
예, 맞아요.
남대원, 남대원,
저, 예, 남자들.
남자 대원 특히.
남대원.
예.
아니, 좀 일단 인원이 많아야 되겠더라고.
맞아요.
잘 못하기 때문에 인원이 없으니까 더 힘이 없어, 사람들이.
네. 네. 제가 악보 많이 가져왔어요, 거기서.
예, 아, 좀 이 영어도 좀 공부시키고 어떻게 뭐 좀, 응, 응, 좀 어떻게 해야 되겠더라니까.
우리, 예, 예. 좋은, 좋은 노래들. 우리, 예, 우리 소정이한테 좀 찾아보라 그랬더니 인터넷으로 합창곡 뭐 피스로 된 것들이 찾, 찾더라고요.
응, 응, 맞아. 꼭 그런 찬송 아니라도, 응, 응, 좋은 것도 좀 하고.
네네. 치스, 치 피스로 된 거. 여러 개, 네, 좋은 것들을 많이 찾.
아, 편하게 생겼네.
아, 얼마나 편한지.
아주 봄날은 맛있다고
이거 신으니까 딴 신 못 신겠어요.
어?
오, 그렇구나.
예. 나오진 마시고 들어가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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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니 차에 계신데
예.
네네네.
인사도 못하네요?
아니,
네, 해야 돼. 아, 어머니도 모시고 나왔구나.
아니, 예, 같이 나왔어요.
고령에 가신다고?
네네.
어.
가겠다 그러시더라고.
예.
그런데 지금은 뭐 정신없이 주무셔.
어.
아유, 꽃 노란 꽃이 너무 이뻐요.
예, 노란 가족이 달맞이. 예, 예, 달맞이 꽃. 오크라 보신데? 오빠 이게 오크라가 맞는지. 장미꽃이 그렇게 폈다가 그 우단동자 이쁘죠? 빨간 거.
예.
어, 우단동자.
아, 아, 글쎄, 너무 어,
이거 빨갛게 이거 짱 이것도 많이 됐는데 잘 안 돼요. 이건 산수국.
살수고 하는 거. 요거는 양귀비네.
양귀비. 양귀비. 여기 이제 상추 몇 개 이렇게 심어서 따먹는데 이게 내가 오래 뜯어봤어요. 저분이 막 쓰는데 내가 이거 하나 해드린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저 시집은 이게 아주 이쁘게 많이 컸던데 여기다가 몇 개 심었었는데.
예. 어디 지금 오크라 뭐 나온 게 있습니까? 하나라도?
어머, 이거예요.
어디?
요거예요, 요거.
아,
아,
요거.
되겠다, 되겠다.
요거 하나 옮긴 거예요, 제가.
예, 예.
아, 되겠다.
그랬더니 애들이 언니 난 마흔 몇 개 심어도 안 났어.
음,
언니 하나 그거 잘하면 되지 뭘. <laughs> 아니야, 이제 조금 오시면 내가 얻어야지.
예, 예. 그러면 저,
기술 부족인지 뭐 부족인지.
예, 좀 늦어도 제가 올게요.
예. <clears throat> 아니, 오늘 뭐.
근데 저, 그날 옮기시면 돼.
나가래, 나가래,
아, 그래요?
예.
음.
나가래.
시들기 전에.
음.
계세요.
예.
네, 갈게요.
<laughs> 일로 나갈 차가 어디 있어요?
아, 좀 언제나 오시면 되잖아.
<laughs>